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 속에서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거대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이런 상상 한번 해볼까요? 다음 휴가 때 뭐 지갑도 필요 없고 카드도 없이 그냥 스마트폰에 있는 암호화폐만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거예요. 공항에서부터 현지 맛집, 호텔까지 싹 다 말이죠. 이게 가능할까요?
이게 그냥 막연한 상상 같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베트남의 한 유명한 휴양지에서는 이게 더 이상 꿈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작은 실험 하나가 실은 어마어마한 글로벌 금융전쟁의 신호탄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다낭의 샌드박스 실험입니다. 과연 베트남 다낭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규제 샌드박스라는 개념부터 간단히 짚고 갈게요. 단어는 좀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아이들이 노는 모래놀이터, 샌드박스를 생각하시면 돼요. 정부가 딱 여기 안에서는 다치지 않게 마음껏 놀아봐 하고 안전한 구역을 만들어주는 거죠. 기업들이 복잡한 규제에 묶이기 전에 이 안에서 새로운 기술이나 서비스를 자유롭게 테스트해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낭의 샌드박스는 구체적으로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걸 보면요, 생각보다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장소도 다낭 전체가 아니라 딱 지정된 세 군데뿐이고요. 쓸 수 있는 자산도 다른 건 안 되고 오직 테더, 그러니까 달러의 가치를 고정한 스테이블 코인을 베트남 돈, 동으로 바꾸는 것만 가능해요. 심지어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금액도 500 USDT, 약 500달러 정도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정말 소규모 테스트인 셈.
그런데 말이죠. 이게 규모는 작아 보여도 엄청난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베트남 역사상 최초로 정부기관이, 그것도 지방정부이긴 하지만 암호화폐를 진짜 돈으로 바꾸는 걸 공식적으로 허용해준 첫 번째 사례거든요. 이건 정말 큰 한 걸음이죠. 그리고 재밌는 건 이 실험을 이끈 주된 동력 중 하나가 바로 외국인 관광객들이었다는 점이에요. 사용자의 30%나 차지했다니 꽤 크죠?
자, 정부의 공식 발표는 이렇게 조심스럽고 제한적이었는데 과연 이걸 바라보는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네, 바로 과장된 기대와 현실입니다. 이 작은 실험이 얼마나 다르게 해석되고 있는지 그 온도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죠.
이것 좀 보세요. 정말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죠. 정부는 분명 제한된 테스트라고 선을 그었는데 커뮤니티에서는 이걸 우리가 이겼다! 정부 공식 라이센스를 받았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국가 블록체인에 연결됐다! 은행 시스템이 완전히 통합됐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죠. 같은 사건을 두고 이렇게까지 다르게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실제로 한 커뮤니티 리더가 라이브 방송에서 한 말을 좀 들어보세요.
오늘 이 밤은 베트남 One Ecosystem 역사에 영원히 남을 밤입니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정부는 이미 샌드박스 라이센스 승인을 결정했습니다. 와, 분위기가 느껴지시나요? 그냥 작은 실험이 아니라 이분들에게는 이건 하나의 승리인 거예요. 그만큼 기대감과 열기가 엄청났다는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다낭에서 벌어진 이 해프닝이 단순히 일부 커뮤니티의 설레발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 이 작은 사건이 사실은 훨씬 더 거대한 보이지 않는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경쟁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시야를 확 넓혀서 베트남을 넘어 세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리고 더 궁금한 건 이거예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암호화폐라면 질색하던 미국이 왜 갑자기 태도를 싹 바꾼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이 차트 한번 보시죠. 이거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모든 스테이블 코인의 99%가 미국 달러를 기반으로 하고 있대요. 99%. 유로, 엔화, 위안화 같은 다른 모든 나라 돈을 다 합쳐도 겨우 1%라는 거예요. 이 압도적인 숫자. 이게 바로 왜 디지털 화폐 전쟁이 곧 달러 전쟁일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 판이 얼마나 큰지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가 달러 패권이라고 부르는 걸 먼저 알아야 해요. 수십 년 동안 전 세계 경제를 꽉 쥐고 있던 힘이죠. 간단히 말해서 전 세계에서 뭘 사거나 팔 때, 특히 나라들끼리 거래할 때는 거의 무조건 달러를 써야 했잖아요. 이게 바로 미국한테 어마어마한 힘을 실어줬던 겁니다. 그런데 미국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 타임라인에 보면 그 변화가 한눈에 보입니다. 과거에는 어땠나요? 페이스북에 암호화폐 만든다고 하니까 마크 저커버그를 의회로 불러서 거의 범죄자 취급을 했잖아요. 그랬던 미국이 지금은 어떻죠? 갑자기 민간 기업들이 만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끌어안기 시작했어요. 왜일까요? 바로 그 막강했던 달러 패권이 흔들릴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숫자, 17위가 미국 정부를 깜짝 놀라게 한 숫자입니다. 어느 날 자료를 보니까 정체 모를 누군가가 미국 정부의 빚, 즉 국채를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는 거예요. 웬만한 나라들보다도 훨씬 많이요. 도대체 누구지? 하고 파봤더니 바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민간 회사들이었던 거죠. 그 순위가 무려 전 세계 17위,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앞서는 수준이었어요. 미국 입장에선 이게 뭐지? 싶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민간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를 더 강하게 만드냐고요? 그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보세요. 1. 민간 회사가 디지털 달러를 발행해요. 2. 그런데 이건 그냥 찍어내는 게 아니라 그 가치를 보증하기 위해서 진짜 달러 자산, 주로 안전한 미국 국채를 사서 쌓아둬야 합니다. 3.
그럼 전 세계 사람들이 이 디지털 달러를 더 많이 쓰면 쓸수록 이 회사는 미국 국채를 더 많이 사야겠죠? 4. 결과적으로 미국 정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전 세계에서 달러 수요가 폭발하고 미국의 힘은 더 강해지는, 뭐랄까 정말 기가 막힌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거대한 싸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의 지갑이 바로 이 전쟁의 최전선, 그야말로 배틀그라운드가 된 셈이니까요.
이 전쟁의 핵심 쟁점은 바로 통화 주권이라는 개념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우리나라의 돈과 경제를 우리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이에요. 그런데 만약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화 대신에 편리하다는 이유로 전부 다 디지털 달러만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그때도 우리 정부가 우리 경제를 제대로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문제가 모든 나라의 발등에 떨어진 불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래의 돈을 두고 크게 두 가지 모델이 격돌하고 있어요. 한쪽은 미국식 모델, 민간 기업의 혁신에 맡기는 거죠. 좀 더 자유롭고 상대적으로 프라이버시도 존중되는 방식입니다. 다른 한쪽은 중국식 모델, 국가, 즉 중앙은행이 모든 걸 직접 만들고 통제하고 감시하는 방식이죠. 프라이버시는 없지만 국가가 강력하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 더 끌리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을 제외한 거의 모든 나라가 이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선택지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그냥 편하게 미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인다. 대신 우리 경제의 주도권을 조금씩 잃을 각오를 해야죠. 둘째, 힘들더라도 우리만의 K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걸 만든다. 하지만 이건 이미 시장을 장악한 달러 시스템과 싸워서 이겨야 하는 정말 어려운 길입니다. 정말 쉽지 않은 문제죠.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보니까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 베트남의 한적한 해변에서 있었던 그 작은 암호화폐 실험.
그건 결국 미래의 돈을 누가 차지할 것인가를 두고 벌어지는 이 거대한 체스판 위에서 베트남이 던진 작지만 아주 의미심장한 첫 번째 돌이었던 셈입니다. 이 거대한 경쟁의 시대에 이제 여러분이 어떤 돈을 쓰느냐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어쩌면 그 자체가 하나의 정치적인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국가 간의 보이지 않는 전쟁, 그 전쟁터는 바로 지금 여러분 손에 들려있는 바로 그 지갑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미래를 선택하게 될까요?